제가 원래 샐러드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포케라는 게 있대요. 안 먹는다고 했죠. 근데 무슨 샐러드에 밥이랑 면을 고르라고 하는 거예요. 샐러드에 밥? 어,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었던 거죠. 오월 기준 한 오천오백 정도? 이십이 퍼센트 정도? 지금 메밀면 포케 하나에 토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추가됐어요. 뭐 어떻게 담아? 어, 이거 역대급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두 살 포케올데이 강남구청점을 운영하고 있는 박지윤이라고 합니다.
되게 미인이신데요.
아, 아닙니다.
<laughs> 그런 얘기 많이 듣지 않으셨어요?
아, 아니요.
근데 포케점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포케가 뭐예요?
아, 포케가 하와이식 샐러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재료들을 깍둑 썰어서 샐러드처럼 먹는 음식이 포케고.
음. 네. 아, 근데 여기에 사시는 거예요?
네.
여기가 호텔 아닌가요?
호텔도 하고 오피스텔도 있어요.
네. 강남에 있는 오피스텔이잖아요.
네.
여기서 특별히 혼자 사시는 이유가 있나요?
원래 본가가 가까이 있어요. 이제 혼자 살아보고 싶어서 자취를 시작했죠.
근데 되게 아침 이른 시간인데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네. 오픈은 열 시인데 오픈하기 전에 가락시장 가서 야채류를 매일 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러 빨리 가야 돼요.
음. 여기서 사신다는 거잖아요. 인테리어가 골드골드하네요.
여기 약간 올드예요.
골드.
<laughs> 올드예요.
차가 좋아 보이는데요? 무슨 차예요?
머스탱, 포드.
오, 스포츠카 느낌이 나던데요.
네, 그냥, 그냥 예뻐서.
젊은 나이에 돈을 많이 버셨나 봐요.
이거 그렇게 <laughs> 비싸지 않아요.
이게 얼마 정도 하는 차인가요?
한 오천 정도?
그러니까 원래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예쁜 걸 좋아해요.
사장님께서 패션 쪽에도 관심 많으신 것 같아요.
꾸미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오늘 입으신 바지도 굉장히 독특한데 바지도 되게 고가일 것 같습니다.
<laughs> 예뻐서 샀어요. 좋아 보이는 것만 사요. 근데 싸요.
럭셔리해 보이는데 가성비 있는 어, 포케올데이가 프랜차이즈잖아요.
싸요. 네, 맞아요. <laughs>
프랜차이즈면 본사에서 야채를 다 보내줄 것 같은데 직접 장을 보시네요?
원래 본사에서 발주하는 게 맞는데 야채가 좀 중요하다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뭐 지리적인 조건도 가락시장이랑 가깝다 보니까 본사에 얘기해서 야채만 개인적으로 떼어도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야채만 떼오고 있어요.
어때요? 직접 야채를 사면은.
사실 손이 더 많이 가기는 해요. 저희는 손질이 안 된 겉잎까지 다 있는 야채를 들여오기 때문에 그래서 손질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좀 신선한 거를 조금은 저렴한 가격으로 그래서 양을 더 많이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강남에서 사시면 느낌이 어때요?
차가 너무 많아요. 출퇴근할 때 너무 막혀요.
그럼에도 강남에서 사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릴 때부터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이쪽에 살아서 이쪽이 편해요. 익숙하고.
클럽이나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유흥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많이 드세요?
술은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많이 먹진 않는데 그냥 즐겨요. 좋아해요.
주량은 어느 정도 드세요?
소주 한 병 반?
어, 그럼 잘 드시는 거 아니에요?
제 주변엔 더 잘 먹는 사람 많아요.
어제도 혹시 한잔 하신 거 아닌가요?
어제는 맥주. 못 참았어요.
아,
얼굴 부을까 봐 안 먹으려다가 <laughs> 부었어요. 지금 마음에 안 들어요.
후회하고 있나요?
약간.
여기 오시면 무슨 생각 들어요?
오늘은 얼마나 올렸, 올랐으려나?
아, 많이 올라요?
네, 왔다 갔다 해요. 정말 원래 로메인이 더 쌌는데 요즘은 또 양상추보다 로메인이 더 비싸졌어요.
어,
저희 포케올데이 양상추 한 박스랑 네, 겉잎 있는 거예요. 적채 한 박스.
야채를 박스 단위로 사시네요.
네, 이렇게 하면은 하루 정도면은 거의 다 쓰는 편이에요.
음.
물건 사러 다닌 사람 중에 예쁜 아가씨 보면 또 기분 좋죠.
그럼 많이 깎아주거나 보너스 같은 거 있나요?
여기는 정찰제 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시세대로.
네. 아, 예뻐도 보너스는 없군요.
응, 그래. 커피 한 잔. <laughs>
<laughs> 아, 아침부터 되게 많이 듣네. 오만 이천 원이요? 네, 금방 보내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다른 데보다는 야채가 좀 구매가를 좀 싸고 사장님도 좋으시고 해서 여기만 일단 하고 있습니다.
음. 예쁘다는 칭찬 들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것도 맞아요. <laughs> 되게 예뻐해 주세요.
샐러드 집은 어떻게 하다가 창업하신 거예요?
제가 원래 샐러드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이제 다이어트 하는 애들이 좀 있고 하다 보니까 포케라는 게 있대요. 안 먹는다고 했죠. 한번 먹어보자 맛있다 해가지고 포케올데이 신사점을 처음에 가게 됐어요.
친구 따라서요?
네. 근데 무슨 샐러드에 밥이랑 면을 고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샐러드에 밥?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었던 거죠. 그때부터 이제 포케 찾아서 먹고 하다가 아, 포케올데이가 진짜 맛있구나. 창업까지 하게 됐죠.
이런 종류를 싫어하셨는데 먹어보니까 맛있었다 이거잖아요.
네.
다른 종류도 많이 드셔보셨어요?
몇 군데 먹어봤죠.
차이가 있어요?
재료는 다 신선한데 소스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장님 입맛에는 이게 제일 맛있었던 거네요?
네. 제 입맛에는 그랬어요.
음.
제 친구들은 사실 창업하고 초대했는데 그 뒤로 계속 시켜 먹더라고요. 저한테 말도 안 하고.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아, 사장님 매장에서요?
네, 먹고 나서 얘기하더라고요.
뭐라고 하나요?
맛있다고. 근데 제가 불편해하고 서비스 더 줄까 봐 일부러 말 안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천사 같은 친구들이.
감동받았어요. 맞아요. 친구 착해요.
근데 이거 창업하기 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속기사라고 아세요? 네.
타자 빨리 치는 직업 아니에요?
맞아. 맞아요.
음.
그거였어요.
원래 그런 쪽에 뜻이 있어서 하신 거예요?
뜻이 있다기보다는 어릴 때부터 사업을 하고 싶었는데 기술을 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는 거를 찾다 보니까 속기사를 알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속기사 준비하면서 자격증 땄고 따자마자 사업을 했죠. 어린 나이에.
그때가 몇 살이에요?
스물일곱.
금방 딸 수 있는 자격증이에요?
저는 한 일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일 급 따는 데까지.
어, 속기사 하면은 카톡도 빨리 칠 수 있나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키보드가 속기용 키보드가 있어요. 이렇게 한 글자씩 치는 거라서 약어도 있고 그래서 빠른 거고 일반 키보드랑은 또 달라요.
어.
속기 키보드로 쳤을 때만 빠르죠.
어, 젊은 나이에 이색적인 직업으로 사업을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 재밌었어요. 처음엔 다 신기했고 혼자 사무실 알아보고 사업자 내고 홈페이지 만들고 이런 거 되게 재밌고 처음 해본 경험이니까 재밌었다.
음.
그 정도. <laughs> 네, <laughs> 망했어요.
잘 안 됐어요? 아, 왜 망했어요?
<laughs> 일단 법원에서 증거 제출하는 녹취록 위주로 했는데 나이가 이제 좀 어리다 보니까 신뢰적인 부분도 있고 거의 온라인으로 많이 했거든요. 온라인으로 이제 광고를 하다 보니 마케팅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클릭하는 것마다 돈을 내더라고요. 한 명이 세 번 클릭하면 세 번의 광고비가 나가는데 점점 감당이 안 돼서 들어오는 일이랑 마케팅 나가는 비용이랑 차이가 많이 없을 때쯤 이제 접어야겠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클릭당 얼마예요?
처음에는 한 칠, 팔천 원이었다가 나중에는 이만 원, 삼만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한 번 클릭당 칠천 원이요?
네, 네이버요. 파워링크. 경매 제도더라고요. <laughs> 제가 가격을 올리면 라이벌이 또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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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리셋이 안 돼요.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마이너스 되기 전에 그냥 빨리 접었죠.
후회는 안 하세요?
네, 그때 아니면 또 언제 빨리 접었을 때 망해서 다행이다. <laughs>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영원한 숙제죠.
근데 다이어트 할 게 전혀 없어 보이시던데 저한테 다이어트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아, 숨겨진 살이 많아요. 그리고 잘 쪄요. 먹는 대로 바로바로 쪄요.
어, 어, 사장님만의 다이어트 비법이 있어요?
먹는 걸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비법이요?
네.
포케 먹는 거요? 는 거짓말이고 술을 안 마시면 빠지더라고요.
근데 그러기에는 자주 드시는 거 아닌가요?
요, 그래서 요즘 좀 줄였어요. 이거 촬영한다.
오늘 촬영 끝나면 술 파티.
아, 오늘 한잔 해야죠. 이제 고, 고생하니까.
그럼 사장님의 다이어트 비법은 금주네요.
금주와 함께 <laughs> 제가 맛없는 음식을 잘 못 먹어, 못 먹다기보다는 뭔가 손해보는 기분이에요. 다이어트 할 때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었었는데 지금은 포케 먹으면 좀 해소가 돼요. 질릴 때 좀 소스 바꿔서 먹고.
그런 면에서는 확실히 효과는 있겠네요.
있어요. 확실히 있어요. 제가 이제 서른이 넘어가다 보니까 <laughs> 소화가 안 되는 게 확 느껴지거든요. 근데 포케 먹으면은 속이 일단 되게 편해요.
속이 불편하셨던 거는 어제 과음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자꾸 <laughs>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뛰어다니시는 거예요?
늦었어요. <laughs> 지금 저 가-, 재료 준비하고 옷 갈아입고 빨리 오픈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 예, 맞아요.
아버님 되신다고 이렇게 매장에 나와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애들이 하는 거니까 부모로서 어쩔 수 없잖아요.
아버님 이렇게 매일매일 청소를 깨끗이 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매일 아침에 나와서 하죠.
어...
바닥 쓸고 닦고.
창업 초기에 아버님하고 많이 다투셨어요?
네. 조금.
어, 어, 지금은 어떤가요?
<laughs> 지금은 서로 일도 익숙해지고 해서 괜찮아요.
삼 개월 정도 지나니까 많이 화해를 했어요?
네, 이제는 뭐.
이 정도 매장 창업할 때 어, 비용이 어느 정도 드셨어요?
네. 일억 조금 넘게? 일억 초반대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미리 볶고 계신 거예요?
네, 이제 이런 재료들은 매일매일 소진을 해야 되는 거라서 준비해놔야 이제 들어오면은 퍼서 나가죠.
소진을 다 못하면 어떻게 해요?
이거는 그럼 버려요. 제가 먹던지.
연어가 엄청 큰데 이거 오늘 다 쓰는 거예요?
네, 거의 하루에 두 통?
두 통이요?
네, 나가는 것 같아요. 두 통 이상 나가나?
어...
아버님 지금은 뭐 하고 계세요?
게맛살 정리하고 있어요.
아버님 집에서 요리 많이 하셨어요?
그냥 메인 요리만 하는 거죠.
어.
반찬 같은 건 안 만들고.
<laughs>
그러니까 좀 도움되죠. 칼, 칼 좀 쓰고 하니까.
이게 얼마 정도 쓰는 거예요?
두 팩이 하면 이게 한 바트 나오거든요. 하루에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바트로요.
그럼 한 네 팩 정도를 쓰는 거예요?
네 팩에서 여섯 팩 사이요. 기본 베이스예요. 채소 나가고, 그 다음에 이거 얹고 옥수수 이런 게 기본 베이스다 보니까 그러니까 많이 나가는 거예요.
아버님 평소에 포케 이런 거 많이 드셔보셨어요?
잘 안 먹어봤어요.
근데 이거는 드셔보셨어요?
먹어봤죠, 당연히.
어, 맛이 어때요?
저는 채소를 좋아하니까 좋던데요. 채소가 많으니까.
방금 이거는 버리신 거예요?
그렇죠.
왜 버리세요?
상태 안 좋잖아요, 별로. 가져오면 삼분의 일은 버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는 뭐예요?
비타민입니다.
음, 비타민은 맛이 어때요?
그냥 채소 맛이죠.
<laughs>
그냥 채소 맛. 이건 로메인이고요.
로메인은 무슨 맛이에요?
채소요.
일단 저희 토핑 올리기 전에 기본 베이스로 들어가는 베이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야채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손질을 미리 해놓은 거예요. 아까 가라시에 사온 거를 깨끗한 것들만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양상추, 로메인, 비타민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 놓은 거예요.
음,
이 믹스된 야채를 일단 담아주고요.
이거 찍고 있다고 지금 너무 많이 남으신 거 아니에요?
네. 아니요. 저희는 진짜 딱 이렇게 담아드려요. 그리고 양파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적채. 적채도 사서 하나하나 다 채 써놓은 거예요.
평소대로 담는 거 맞으시죠?
맞아요. 이렇게 담아요, 정말. 이렇게 게살 들어가고 그다음에 옥수수, 완두콩, 날치알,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베이스예요. 밥이랑 면을 선택하시냐에 따라서 이 위에 밥 또는 면이 들어가고,
제일 추천할 만한 토핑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연어예요. 연어 참치 이렇게도 많이 드시고 육회도 좋아하시고 정말 취향 차이긴 한데 다 맛있어요.
음, 사장님의 원픽은 뭔가요?
저는 연어 좋아해요.
근데 어, 어, 어.
연어랑 스테이크.
배달된 대사되었습니다.
오늘 직원분이 처음 나오셔가지고 가르쳐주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고 있어요?
예, 예.
이거는
지금 저 스테이크 들어갔어요.
스테이크 들어갔고요.
예, 지금 여기 야- 크림소스랑 준비해 놓은 게 이거.
어, 나왔고 이거 제가 할게요.
예.
이거 두 개.
어, 사장님 추천 소스가 있네요.
두부버섯은 스리라차, 불고기랑 치킨은 참깨 소스 줬어요.
음, 그게 제일 궁합이 잘 맞는 거예요?
이건 약간 다 취향 차이고 랜덤이긴 한데 고기류는 확실히 간장 소스가 맛있고 스리라차는 그냥 맛있어요.
네.
<laughs> 포케인데 잠시만요.
네.
이분들은 이제 현미밥을 선택하신 거고, 현미밥에 두부버섯, 아보카도, 그 게살, 적채, 양상추, 로메인, 비타민.
근데 양이 엄청 많네요.
네, 넉넉하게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어.
강동구에 살고 있는 이민진이라고 합니다. 네.
포케올데이 자주 오세요?
온 거는 두 번째고요.
음.
그런데 여기 말고 잠실에 있는데 거기서도 사실 먹어본 적이 있어서 세 번째인 거예요.
포케 좋아하세요?
네, 제가 사실은 항공사에서 근무했었기 때문에 하와이에 갔던 적이 있어요.
아.
포케가 이제 하와이 전통 음식이어서 사람들이 되게 일상적으로 많이 즐기는 음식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서 와, 이 음식 되게 맛있다 이러고 왔는데 우리나라에 샐러드 열풍 불면서 포케도 같이 생긴 거예요.
음. 어.
코로나 때 이제 해외를 못 갔잖아요. 하와이 생각하면서 되게 기뻐하면서 먹으러 오게 됐어요.
어. 아, 포케 홍보대사예요?
아, 아니에요, 그거.
아침에 간단하게 다이어트식으로 먹을 수 있는 거 추천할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음, 포케도 당연히 다이어트식이긴 한데 정말 간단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두부볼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렇게 유부에 밥 대신 두부를 으깨서 간을 한 두부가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건강에 좋겠죠.
음.
단백질이 많으니까. 아침에 부담 없이 드시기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crab meat인데 가장 시그니처인 스리라차 소스가 일단 위에 들어가고요.
이건 무슨 소스예요?
게살이 올라가요. 게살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 날치알 올리면 끝이고요. 아보카도가 많이 나가는데 네, 좀 많이 담아드리고 있어요.
아보카도 이렇게 많이 넣어요?
게살 위에는 날치알이 올라가고요. 아보카도 위에는 데리야끼 소스가 이렇게 올라가요. 안에 준비하는 게 두부를 물기를 짜서 그거를 다 간을 해서 하나하나 유부에 넣는 이 수작업이 좀 많이 들어가서 집에서 해드시기 좀 힘드시거나 번거로우시면 포케올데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배달이 엄청 많던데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laughs> 네. 오월 기준 한 오천오백 정도?
삼월 매출은 삼천오백 정도 나왔네요.
네. 사월이 사천원. 네, 천만 원씩 계속 올랐어요.
순익이 어느 정도 돼요?
원래 순수익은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 나오는데 제가 매장에 나오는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다른 일도 뭐 하는 것도 있고 뭐 준비하는 것도 있어서 그래서 저희 매장은 한 지금은 이십이 퍼센트 정도? 근데 아마 출근무 하시면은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나오실 거예요. 지금 메밀면 포케 하나에 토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추가됐어요.
어, 이렇게 드시는 분도 종종 있으신가 봐요.
간혹가다 있어요.
아, 이거 완전 토핑 끝판왕이네요.
뭐 어떻게 담아?
이게 안 당길 줄 알았는데 당기긴 하네요.
네, 이게 담기네요 또. 서비스. 어, 이거 역대급인 것 같아요.
운영해보시니까 어때요?
<laughs> 괜찮아요.
어떤 면에서 괜찮아요?
포케올데이라는 프랜차이즈 자체가 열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벤트를 많이 해요.
음.
주기적으로. 최근에는 포케트럭이라고 이벤트를 했는데 사연 받아서 단체에 이제 포케를 전해주는 그런 이벤트였는데 신청한 모두한테 드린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전원이요?
그, 네.
어.
저희도 배달을 갔었거든요.
어.
근데 되게 좋아하셨어요. 환경을 많이 생각해요, 포케올데이가. 일회용품도 플라스틱도 최대한 사용 안 하려고 하고 포장용기도 거의 종이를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음.
길에서 쓰레기를 줍는 이벤트라든지 그런 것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재밌고 시대를 잘 따라가는 회사인 것 같아요.
오늘 아침부터 하루 종일 찍으셨잖아요.
얼굴이 까매졌네. 네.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배가 고픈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열심히 사는 사장님의 꿈은 뭔가요?
포케올데이 한 세 개 더 차리고 싶어요.
이공삼공 세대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저도 뭐 사업도 망해보고 뭐 여러 가지 직업을 해봤지만 그냥 두려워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거 하다 보면은 그래도 만족하면서 일하지 않을까. 저도 뭐 아무것도 아닌데 그래도 좀 장사가 잘 되는 편이니까 두려움 없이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후회 없이.
음.
이공삼공 화이팅! 다시 다시 도전을 안 했다. 이공삼공 도전 화이팅!